우리가 결혼을 하는 것도 삶을 살아가는 것도 결국은 행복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런데 지금 선생님께서 이혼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가도 그 다음에 앞으로 이대로 살아갈, 이 사람과 살아갈 거를 생각하면 또 막막하다가도 이렇게 내 마음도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라는 거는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사실은 선생님은 다른 남자가 아닌 내 아이의 아빠인 옛날에 내가 사랑했던 이 남자랑 살고 싶은 게 맞아요. 그런데 이 남자가 지금 현재의 이 모습이 아닌 내가 사랑했을 때 내가 알고 있던 그 모습, 지금 이 모습이 아닌 변한 남자의 모습, 바로 이 남자와 함께 살고 싶은 게 선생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근데 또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또 그런다라는 거는, 또 그런다라고 하는 거는 변한 남자가 아닌 지금 이 남자인 거잖아요. 지금 이 남자랑 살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
너무 착했었거든요. 너무 성실했고 가정적인 사람이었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돌변을 해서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고통스럽게 저를 할 수가 있는 건지, 예전에 그 남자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과연 돌아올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자꾸 머릿속에서는 이혼 생각만 자꾸 들거든요. 근데 어떻게 내가 예전에 남편이 그냥 제가 처음부터 싫었다고 얘기를 해요, 요즘에는.
그거는 지금 현재 핑계죠. 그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옛날에 좀 좋았던 모습을 갖다가 지금 싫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핑계 대야 되니까. 핑계 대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분명히 이 사람이 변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사람은 또 변할 수 있어요. 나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도 옛날에 내가 아가씨 때 정말 이 남자를 사랑할 때 그 모습이 아니에요. 나도 변했어요. 그 남자도 변했고 내가 정말 진심으로 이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의 모습으로 다시 변할 수 있고 그 남자가 나를 정말 사랑할 수 있는 그 멋있는 남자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면 이 사람과 함께 내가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잖아요. 변하면 되겠네요.
그거 알려주시나요?
그럼요.
더 많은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